서울의 중심가에 위치한 이태준의 저택에서는 매일 아침 진한 커피 향이 피어올랐습니다. 넓은 거실을 지나 부엌으로 향하면 햇살이 가득한 공간에서 한 남자가 정성스럽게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흉부외과 과장 이태준이었습니다. 그의 손놀림은 수술실에서처럼 섬세했고 물 온도부터 드립 속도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며 아내를 위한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거실 소파에서는 아내 서지현이 태블릿으로 오늘의 일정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업계 국내 최연소 여성 씨이오인 그녀는 바쁜 와중에도 아침 시간만큼은 가족과 함께했습니다. 남편이 내려주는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아침은 십오 년째 이어온 그들만의 의식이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은 사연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계단을 내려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수아와 초등학교 오 학년 준호가 책가방을 메고 내려왔습니다. 수아는 이번 중간고사에서도 전교 일 등을 했고 준호는 축구부 주장으로 활약하며 두 아이 모두 부모의 자랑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이태준이 전날 밤 준비해둔 도시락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영양을 생각해 구성된 반찬들은 마치 전문 요리사의 손길처럼 정교했습니다. 아빠가 만든 김밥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준호의 말에 이태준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십오 년 전 결혼식 날 평생 가족을 위해 살겠다던 그의 약속은 이렇게 하나하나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직접 커피를 내리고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주말이면 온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까지. 그는 완벽한 남편이자 아버지였습니다. 이태준의 일상은 바빴지만 규칙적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수술 스케줄을 확인하고 오전에는 외래 진료를, 오후에는 주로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그의 수술 실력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았고 매년 아프리카에서 진행하는 의료봉사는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환자들은 그의 따뜻한 미소와 섬세한 실력을 믿고 찾아왔고 의료진들 사이에서도 그의 평판은 최고였습니다. 서지현의 하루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대기업의 첫 여성 씨이오로서 그녀의 어깨는 무거웠지만 그 무게를 우아하게 견뎌내는 모습은 많은 여성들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업계에서는 그녀의 결단력과 추진력을 높이 평가했고 각종 미디어에서는 일과 가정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춘 커리어 우먼으로 그녀를 조명했습니다. 주말이면 이태준의 집은 더욱 활기가 넘쳤습니다. 아침부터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가족들은 거실에 모여 브런치를 즐겼습니다. 이태준은 팬케이크를 굽고 서지현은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수아는 피아노를 연주하고 준호는 축구 이야기로 가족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들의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행복한 순간들이 가득했습니다. 매년 가족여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작년에는 스위스를 다녀왔고 올해는 뉴질랜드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태준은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도 꼼꼼했습니다. 비행기 스케줄부터 숙소, 맛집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했고 그 덕분에 가족들의 여행은 늘 특별했습니다. 서지현의 생일이면 이태준은 매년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그는 아이들과 함께 케이크를 만들고 촛불을 켜고 아내가 좋아하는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서지현이 늦은 밤 퇴근해서 돌아오면 온 가족이 생일 축하합니다를 부르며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파티가 끝난 후에는 이태준이 직접 선물을 전달했는데 올해는 수공예 주얼리를 준비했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가정이었습니다. 성공한 의사 남편과 능력 있는 씨이오 아내, 그리고 똑똑하고 건강한 두 아이까지. 주변 사람들은 이태준의 가정을 완벽한 가정이라고 불렀고 젊은 부부들의 이상적인 모델이 되었습니다. 티비에서도 여러 차례 이들의 이야기를 다뤘고 행복한 현대 가정의 표본으로 소개되곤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한 곳, 미슐랭 별 두 개 레스토랑 라 메종의 주방은 늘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주방 보조 강우진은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며 저녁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녁 팔 시에는 특별한 손님이 예약되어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흉부외과 과장 이태준과 그의 아내인 대기업 씨이오 서지현이었습니다. 백민석 주방장은 평소처럼 정확하고 깔끔한 움직임으로 주방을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셰프답게 그의 손놀림은 완벽했고 모든 요리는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해가 저물기 시작할 무렵 주방 뒷문이 열렸습니다. 우진은 식기를 정리하다 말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태준이었습니다. 뉴스에서 보던 그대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주방장에게 다가가 반갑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주방장님, 잠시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이태준과 주방장은 주방 한켠으로 자리를 옮겼고 우진은 그들 근처에서 채소를 다듬으며 자연스럽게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마지막 디저트 코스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내가 요즘 너무 바빠서 잠을 못 자거든요. 이태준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이건 제가 개발에 참여한 신약인데 천연 성분으로만 만들어서 정말 안전합니다. 숙면에 도움이 되죠. 와인 한 잔 정도의 릴렉스 효과랄까요? 다만 아내가 제가 건네는 약은 거부감을 느끼다 보니 이렇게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요. 주방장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태준은 작은 유리병을 건넸고 주방장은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 셰프 코트 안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전혀 맛도 냄새도 없으니 걱정 마세요. 음식 맛에는 전혀 영향이 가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의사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아내의 건강을 위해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이태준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주방장은 밝게 웃으며 약속하듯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진은 채소를 다듬으며 생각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지극히 평범한 대화였습니다. 아내를 걱정하는 다정한 남편의 부탁이었고 주방장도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우진은 왠지 모르게 석연치 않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음식에 몰래 약을 넣는다는 발상 자체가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이태준이 떠난 후 주방은 다시 바쁘게 돌아갔습니다. 우진은 계속해서 일을 하면서도 이태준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방송에서 보던 그의 모습은 늘 따뜻했고 진실했습니다. 의료봉사 현장에서 환자들을 대하는 모습, 인터뷰에서 가족을 이야기할 때의 눈빛까지. 하지만 오늘 본 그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따뜻한 미소 뒤에 감춰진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칠 시가 되자 주방은 더욱 바빠졌습니다.
우진은 주방장의 움직임을 주시했습니다. 주방장은 평소와 다름없이 요리를 지휘했지만 가끔씩 안주머니를 만지작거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디저트 준비가 시작되었을 때 주방장은 마지막 플레이팅은 자신이 직접 하겠다고 했습니다. 우진은 그날 처음으로 자신의 업무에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접시를 깨뜨린 것입니다. 주방장의 고함 소리가 울려 퍼졌고 우진은 고개를 숙인 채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이라면 당연히 환자에게 직접 건네는 게 맞지 않을까? 왜 굳이 음식에 몰래 넣어야 하는 걸까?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이건 너무 이상했습니다. 저녁 팔 시가 다가오면서 레스토랑은 한층 우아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은은한 재즈 음악이 흐르고 촛불이 테이블마다 밝혀졌습니다. 우진은 주방에서 홀을 내다보며 이태준 부부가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평소라면 그저 바쁘게 일만 했겠지만 오늘은 다른 날과 달랐습니다. 정각 팔 시 이태준과 서지현이 레스토랑에 들어섰습니다. 서지현은 우아한 이브닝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이태준은 고급스러운 수트 차림이었습니다. 주변 테이블의 시선이 자연스레 그들에게 쏠렸습니다. 완벽한 부부의 모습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태준 선생님. 지배인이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이태준은 평소처럼 따뜻한 미소로 화답했고 서지현도 우아하게 목례를 건넸습니다. 우진은 주방 입구에서 그들이 자리에 앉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화목한 부부 같았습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코스 요리가 하나둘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주방장의 손놀림은 평소처럼 정교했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홀에서는 이태준이 아내를 배려하며 와인을 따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는 아내의 이야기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부드럽게 웃음을 짓기도 했습니다. 우진의 마음속에서는 작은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런 완벽한 부부의 모습에 감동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걸까? 의사가 준 약이니까 정말 괜찮은 걸까? 남편이 아내를 위한다면서 음식에 약을 타는 게 말이 되는 걸까? 그때 휴대폰에서 뉴스 알림이 울렸습니다. 주방 구석에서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지며 확인한 기사에는 이태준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이태준 교수, 또 한 번의 기적, 희귀 심장병 환자. 성공적 수술 기사 속 이태준은 환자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그를 천사 같은 의사라고 추켜 세우는 내용들이 가득했습니다. 우진은 다른 기사들도 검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태준의 이름으로 검색하자 수많은 칭찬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의료봉사활동, 어려운 수술의 성공 사례, 환자들의 감사 인터뷰까지. 그의 이미지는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다 문득 며칠 전 우연히 보았던 경제 뉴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지현이 이끄는 회사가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기사에는 그녀의 연봉과 보유 주식 가치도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은 오십억 원대의 고액 생명보험 가입 사실이었습니다. 기사는 여성 씨이오의 성공 사례로 이를 다루고 있었지만 우진의 머릿속에서는 다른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주방으로 돌아온 우진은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장면들이 이제는 모두 의심스럽게 보였습니다. 주방장이 안주머니를 만지작거리는 모습, 이따금 시계를 확인하는 손짓, 디저트 준비대 앞에서 잠시 멈칫하는 순간까지. 마지막 디저트 순서가 다가왔습니다. 초콜릿 수플레와 특제 소스가 준비되었습니다. 주방장은 평소와 달리 디저트 플레이팅을 직접 맡았습니다. 그가 조용히 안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우진의 시선이 그곳에 멈췄습니다. 유리병의 내용물이 조심스럽게 소스에 섞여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우진의 귓가에 아침에 들었던 이태준의 말이 다시 울렸습니다. 전혀 맛도 냄새도 없으니까라고 했던가요? 과연 그게 정말 수면 보조제일까요? 수면 보조제라면 왜 이렇게까지 은밀하게 처리해야 할까요? 아내를 위한다면서 왜 이런 식으로 속여야 할까요? 디저트 접시가 홀로 나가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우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의심이 틀렸다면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는 건 아닐까? 병원의 유명한 의사이자 자애로운 남편으로 알려진 이태준을 의심하는 것이 맞는 걸까? 숨을 크게 들이마신 우진은 결심했습니다. 그는 쟁반을 들고 가는 서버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잠깐만요. 우진의 말에 서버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주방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주방장이 날카로운 눈빛으로 우진을 노려보았습니다. 주방 전체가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뭐 하는 짓이야? 주방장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우진은 이미 결심을 한 뒤였습니다. 이 디저트는 절대로 나가면 안 됩니다. 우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방장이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평소의 온화한 표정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너 지금 뭐라는 거야? 당장 비켜. 주방장이 우진의 어깨를 잡아 밀치려 했습니다. 그 순간 우진은 더 크게 외쳤습니다. 안 됩니다. 제가 봤어요. 아까 이태준 선생님이 가져다 준 약을 소스에 넣는 걸. 주방 전체가 순식간에 정적에 빠졌습니다. 다른 주방 보조들과 요리사들이 일손을 멈추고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주방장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건 그저 수면 보조제일 뿐이야. 이태준 선생님이 직접 설명하셨다고. 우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음식에 몰래 약을 넣는 건 잘못된 겁니다. 더군다나 그게 정말 수면 보조제라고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 순간 주방 문이 열렸습니다. 이태준이 들어섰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온화했지만 눈빛만은 차가웠습니다. 무슨 일이지요? 이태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부드러움 속에 숨겨진 날카로움이 느껴졌습니다. 우진은 잠시 흔들렸습니다. 눈앞의 남자는 수많은 생명을 구한 의사였고 티비에서 보던 자애로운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아내분을 생각하신다면서. 이태준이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그의 미소는 여전했지만 주변의 공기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자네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네. 나는 그저 아내의 불면증을 걱정하는 남편일 뿐이야. 내가 의사이고 이건 내가 직접 개발에 참여한 약이라고 했잖아. 우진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몰래 하시는 겁니까? 왜 직접 처방하지 않으시고? 이태준의 미소가 순간 일그러졌다가 곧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자네가 뭘 안다고 일어나? 내 아내의 일에 왜 끼어드는 건가? 그때였습니다.
홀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어요? 디저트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서지현이었습니다. 이태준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우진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가요? 오십억이나 되는 아내분의 생명보험 때문입니까? 주방이 완전한 침묵에 빠졌습니다. 이태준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더 이상 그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없었습니다. 대신 차가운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내가 뭔데 무슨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야? 이태준이 주머니에 손을 넣는 순간이었습니다. 우진은 재빨리 소리쳤습니다. 사모님, 들어오지 마세요. 누구든 경찰을 불러주세요. 이태준의 손이 멈췄습니다. 주방 문 밖에서는 사람들의 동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전화기를 꺼내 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아침부터 본 모든 것, 듣게 된 모든 대화, 그리고 선생님 병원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은 환자들의 기록까지 전부 폭로하겠습니다. 이태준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그때 주방 문이 활짝 열렸고 서지현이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녀의 뒤로 레스토랑의 보안 요원들과 경찰들이 보였습니다. 이태준 씨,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서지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태준은 마지막으로 우진을 노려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이제 패배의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경찰이 주방으로 들어선 순간 모든 것이 빠르게 전개되었습니다. 이태준은 체포되었고 디저트 접시의 소스는 증거물로 수거되었습니다. 서지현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완벽하다고 믿었던 그녀의 세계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뉴스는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명의 이태준, 아내 독살 시도 혐의로 체포, 연쇄살인 의혹, 의문의 환자 사망 사건 재수사. 한순간에 이태준의 완벽했던 이미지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조사 결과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났습니다. 이태준이 몰래 넣으려 했던 약은 고도로 정제된 독극물이었습니다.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 자연사로 위장할 수 있는 약이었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이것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병원 기록을 조사하던 경찰은 수상한 환자 사망 사례들을 발견했습니다. 모두 부유한 환자들이었고 이태준이 직접 집도한 수술 후 의문의 증상으로 사망한 케이스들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이태준을 전적으로 신뢰했기에 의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서지현의 기자회견장 발언이 모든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두 아이는 학교를 옮겨야 했고 상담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수사가 진행될수록 이태준의 이중생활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봉사활동도 다정한 남편의 모습도 모두 완벽하게 꾸며진 연기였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돈을 위해 자신의 의술을 악용해왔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대신 그것을 빼앗는 데 사용했던 것입니다. 검찰은 이태준의 범행이 단순히 보험금을 노린 것만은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정신과 전문의의 분석 결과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타인의 생사를 좌우하는 것에서 쾌감을 느끼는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 우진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큰 주목을 받았고 여러 시민단체로부터 표창을 받았습니다. 서지현은 직접 우진을 찾아와 감사를 표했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이렇게 살아있지 못했을 거예요. 서지현은 우진의 학업을 재개할 수 있도록 장학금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우진은 처음에 사양했지만 서지현의 진심 어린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의 꿈이 의사라고 들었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좋은 의사가 되어주세요. 이태준 같은 사람이 아닌 진정으로 환자를 생각하는 의사로요. 일 년 후 우진은 의대 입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방 보조로 일하며 모았던 돈과 서지현의 지원으로 그의 꿈은 조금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레스토랑에서의 그날을 떠올릴 때면 우진은 여전히 가슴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그해 겨울 이태준의 재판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장은 판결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은 의사로서의 신뢰를 저버렸을 뿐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인간성마저 상실했습니다. 한 젊은이의 용기가 아니었다면 또 다른 무고한 생명이 희생될 뻔했습니다. 서지현은 회사를 계속 이끌어갔습니다. 그녀는 이전보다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가정폭력 피해자를 위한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우진은 종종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그때 자신이 침묵했다면 어땠을까? 하지만 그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침묵해서는 안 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의 용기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는지를. 레스토랑 라 메종은 여전히 영업 중입니다. 주방장은 바뀌었지만 맛있는 음식을 만든다는 기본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는 모든 요리가 주방 전체의 감시 하에 만들어졌고 투명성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주방장은 종종 신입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음식은 정직해야 해. 그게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야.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까 깜빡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사연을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 때 또 뵙겠습니다.